석현이? 아, 석현이구나.
어, 안녕.
자, 왼쪽에 5명이 6명 포진되어 있고 나머지가 코치 5명 포진되어 있겠다. 오른쪽은 이제 코치. 코치? 아니 코치가 더
코치? 누구 코치?
라방이 종료되면 우석현 때문인 걸로.
<laughs> 빨간 딱지, 노란 딱지?
빨간 딱지, 노란 딱지. 아이고, 아이고.
뭐야?
윤수가 제 컨디션이 아니야. 쟤는 재활하고 와야 돼.
야, 너 이거 원래 여기다 세우냐? 좀 아쉽다.
왜? 아니, 네가 여기 네가 옮겨도 돼.
야, 옮겼어요.
아니, 내가 내려가서 해도 돼.
아니야, 옮겼어, 옮겼어. 잘 빠져나왔고 여기서 자, 용병 1번 용병 좋았어요.
일본 사람이야?
아니 1번.
아, 1번.
아, 2번 용병 잘 돌았고 천천히.
1번, 2번이야?
자, 2번 용병 좋은 손짓. 아, 살짝 아쉬웠어요. 어유, 어유 괜찮았다 패스. 스털링. 또 구석 가요. 개인기 하려고. 알 먹이려고 저거. 알 먹이려고 일부러 개인. 아, 잘 빠져나왔고. 아유, 아웃바스 패스 너무 좋아요. 아, 오늘 키퍼 재밌겠어요. 아, 나이스 킥. 와, 오늘 재밌겠어, 게임. 아이고, 잘 줬다. 자, 올라와야죠. 그렇지, 잘 올라왔다. 셌네. 좋아. 아, 지금 한 골 먹힌 것 같아요. 0대1로.
한골 먹혔어.
먹혔어? 지고 있지 않습니다. 검은색이 우리 팀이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그럼 이기고 있는 거지.
어, 60.
어허, 망건이. 아, 그래.
장건이 약간 쫄은 것 같아요. 아이고, 딱 봐도 여유 봐요. 여유 못 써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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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수비. 확실히 아스 10명은 그게 느껴지네요. 여기서 뛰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게 느껴지는데, 아, 잘 돌립니다. 잘 돌리고. 근데 우리도 조직적으로 잘 움직이네. 저런 건 어쩔 수 없고, 일단 수비 대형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아이고, 좋은 수비.
아이씨, 이거 다리 없나? 아씨, 이거 차나 의자를 빼야겠다.
가운데 쓰셨어요. 괜찮아요.
근데 이번도 안 춥네.
자기가 본인 입으로 센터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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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어.
남기,
저 밑에 있어요.
성철,
성철이 형, 도경이랑 얘기해봐요.
사이드 안 가.
되도록이면 가운데 센백을 하고 싶은데 센백이 자원이 많나요?
아니 얘네 사이드 애들이 자원이 존나 빡세서.
잘 뛰는 애를
아니,
그러니까 잘 뛰는 애로 늘려고 너 물어보는 거야.
한 자리는
저는
아이고, 파울.
내 지인 넣으면 돼요.
왼쪽 오른쪽.
걔 상관없어.
아이씨, 상관없다고 하는 애들은 치고 잘하는 애 많이 못 봤는데.
오히려 잘하는 애 붙이면은 승부욕 불타올라가지고 훨씬 잘 뛰어.
쟤 지금 왼쪽에 잡은 애가 공 잘 차. 많이 살쪄서 그렇지. 근데 보니까 다 잘 차네 애들. 확실히. 미들 쟤네 미들이 둘이니까 미들 숫자를 좀 많이 해야겠네.
시계는 언제 고치냐? 몸을 풀고 싶어요. 지금 도치는 10명이 다 내렸어요. 하지만 공을 쉽사리 안 뺏깁니다.
우리 마카는 없지?
마카요? 있어.
누가 몇 게임 뛰었는지를 체크하려면 마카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마카 있어요. 직접판 가방 안에 있어요.
이게 어디다 집어가는지 그게 기억이 안 나. 큰 상황인지 아니면 작은 데로 나오는지. 여기서 걸리적거려가지고 내가 작은 데가.
지금
그 FW.
김진용하고 대원이가 안 들어간 거지?
아니 김준호 들어갔어.
그럼 하지마 이시킥을 해봤어요.
거기 FW 그 인터넷 용병 FW LW 말고.
내 인터넷 FW는 어딨어?
예. 예?
어디
아, 지금 안 뛰고 있어요.
수비 간격은
아니 어디 있어?
아, 밑에 있어요.
아 그래?
저기
그렇지.
뭐 앞으로 나왔어. 아무튼 이 사람이랑 지금 안양일산 나왔어.
자, 일본 용병, 일본 용병. 아, 일본 용병 아쉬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거 뺐나? 아저씨 뺐을 리가 없는데? 난 건드리질 않았는데. 흘렸나?
아유. 망건이도 그럼 하지마 이시킥을. 커트 좋았고. 자, 천천히 주고.
아씨, 누가 흘린 것 같은데? 이거? 매직은 안 되잖아. 차라리 매직 흘리고.
빌드업 작업이 일단 여기까지 됐고, 그렇죠.
아, 누가 흘렸어.
아쉽습니다.
어때 또?
실력을 떠나서 저기도 이제 다 처음 맞춰보는 조합이기 때문에 성향도 잘 모르고.
자,
좋았어. 잘 돌렸고. 한 나가줘야지. 그렇지. 가운데 나가주고.
일단은
아, 여기 있다.
지워지지? 오케이. 1, 2, 3, 4.
좋은 크로스. 자, 아니.
뭐야? 아미는 왜 여기 있어? 이거 씨, 태국 거 아닌가 이거? 이거 태국 거일 텐데?
그렇지, 잘 줬고. 바로 내주고, 바로, 오케이. 그래.
다 안 뛰어, 안 줘. 톱이 왜 여기까지 내려와 있는 거야?
주고 가야지. 그렇지. 오랜만에 공격 진영 왔어요. 공격 숫자는 부족하긴 하네. 어디까지 가죠? 자, 망건이 보나요? 잘 봤어요. 크로스. 잘 올렸어.
아이고, 나이스.
잘 올렸어.
아이고, 집중!
정이 저거 잡을 수 있었잖아.
이미 다 무너졌어.
지금 2번, 4번이 안 뛴 거네. 1,
이름
1, 3, 5, 6, 7이 뛰었네.
아유, 좋은 패스.
아니, 차례대 보니까 1, 2, 3, 4, 5, 6, 7이야.
아유, 잘 찼다. 굿수비.
대원이 잘했다.
대원하고 기태 안 뛰었잖아.
네.
그러니까 1, 3, 5, 6, 7.
아닐걸? 니 거 내가 빼놨는데?
아, 알겠어요.
주제 아니야?
네,
재위 있어, 빼져 있어.
저기 있는 가방 위에 있는데.
자, 정. 아, 2번 공격. 쉽지 않아요.
재희야, 오늘 백 너 수비 돼?
네.
그러면은 백 봐.
네네.
오늘 상대가 좀 빡세니까 수비 위주로 해.
어휴.
오버랩 나가지 말고.
아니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정화 형은 잡아.
아씨, 안으로 못 넣었다.
잡는 것만 잘해.
발목이 밀린다 야. 씨. 아하!
아유, 태우 형 센터백도 좋네. 조율이 좋았어요. 다시 한번. 오. 자, 정아 여기서 벌려줘야 돼. 좋았다, 좋았다.
아, 왜 흥국이 센백인데 여기까지 나와 있어?
김민재가 많은 걸 망쳤죠.
그다음에
난 분명히 중심 잡으라고 얘기해줬는데 왜 저까지 나오는 거야?
지금 한 10분 불실이 펴졌어.
왕건이 지인 좀 차냐? 왕건이 지인이 너무 좋은데.
오이고, 좋은 곳에서 좋은.
아.
아유, 막혔습니다. 원래 역사. 아, 수비진이 많았는데 풀어 나오네.
아!
0대2.
오. 티키타카네?
몸을 풀어야 되는데. 아,
이게 조금만 참아. 좀 먹고 내가 잡을게.
네.
야, 이거 어떡하지? 더블유라고. 아씨, 왜 더블유야? 지인 나 혹시 후드티 좀 줄 수 있어?
와.
어?
좁게 입는 게 낫겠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무거운데?
저 머리 딴 사람이 누구야?
민건이.
인건이지.
어.
아유, 까비.
아 얘기해야겠다. 진근이 형한테.
좋은 수비. 아유, 잘 꺾었고 다시 한번 꺾고. 그렇지. 오유.
진근이 형한테
어이구, 아이고, 아니 기교는 거기까지.
의견 낼 게 오늘 두 개 있냐?
아유, 아, 어유 좋았다. 잘 내줬고 바로 주면 좋아요. 바로 줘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호주이 너무 끌어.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말렸어요.
형 제가 꼭 끊었어. 꼭 끊었어.
아이고, 아쉬워요.
스코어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런 경기 때 골하는 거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도 정목이 형 아무 말도 안 하고.
근데 용병이 너무 많잖아요.
아이 용병이고 나발이고 상관없어. 얘기하는 거.
수비가 둘인데 내렸어.
아이고.
그나마 얘기 많이 하고 있는 게 지국이 형이랑 문건인데.
둘러는 부족하긴 하지. 어쩔 수 없어.
태우지.
오, 와.
그지?
저 당황했어요.
정희지 누구야?
상대편이
아니
노란색 밝은 옷 입은 사람.
<laughs>
여기로 진짜
아니 여기 여기.
네, 여기.
저걸 찌른다고?
아, 괜찮아?
약간 그 느낌이었을 거야.
제 경기 괜찮아?
자신을 못 넣는
아니, 그 기성용이 스페인 선수들 봤을 때, 아, 이 각에서 저걸 넣는다고? 아, 얘는 다르구나. 비슷한 느낌이었을 거야 지금. 저기서 저걸 넣는다고?
야야야야야야.
와, 굉장한 패스였어요 진짜.
어? 뭔가 저쪽 팀 같은데?
되게 기분 나쁘네.
자연스러운데? 저쪽 팀.
용병이었어.
제 뭐지?
아씨. 아니세요?
알바 알바.
아, 팽이 허벅지야.
분명히 다 들어갔나요? 내가 믿고
현재 스코어 2대 0입니다.
밀지 마.
아, 내 날씨 너무 좋다.
아유.
선방 필승.
양이 너무 작아. 어이씨.
아유, 왼발 씨.
무릎이 안 좋아서 왼발 좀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왼무릎이 안 좋죠?
대원아, 중앙수비 한번 봐줘라.
디딤발이.
네.
어.
이렇게 써서 공 맞으면 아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면 아파.
좀 힘 주면 안 아프지 않아요? 이게 털릴 때 아픈 거 아니에요?
형 재진이 형 커트 그냥 거기 걸을게요.
약간?
제 저,
어?
이게 뼈가 확실히 다
제 지인.
네 지인 들어갔어.
있는 느낌이.
네.
싹백이 없어서.
아, 뼈가 다 더 하긴 뼈니까 답이 없겠다.
네. 넣어도 이렇게 풀커트 뛰어도 되겠네.
병원 가서 수술 아니고
쟤도 살쪄서 몸 관리하고 있어가지고.
키퍼터는 안 돼.
수술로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골치 아프더라고.
내가 봤을 때 25분 중에 23분이 여기 있었어.
야, 너무 많이 봐주는 거 아니야?
말이 그랬나?
24, 23분 47초 정도.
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laughs>
아, 키퍼 재밌겠다.
키퍼 재밌겠다.
가야지 하고 저기.
오늘 키퍼 할래? 오늘 스페셜 찍겠다.
야,
그렇지. 알 먹여버려.
저 키퍼 겁나 허술한 키퍼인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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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니까 저기 발쓰리처럼 죽은 투수로.
야, 뭐야 저거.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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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있는가?
아이고 몸 푸셔. 아이고.
지금.
공격 기회가 없는 건 아니야 지금.
형 축구 오랜만에 하지 않아요?
저번 주에 했어.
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왔었어요?
동영 씨 어디 뛰어요?
라이트.
좀 했어요?
저번 주에? 영상 봐.
그래? 처음 봐?
어. 나
열심히 달리는데 상대가 나보다 뒤에 있었는데 나랑 거의 비슷해지더라.
저 커피 맞출까봐 지금.
누구 커피야? 딱 봐도 커피 올 거네.
커피를 맞출까봐.
그분이 여기 있었던데.
톱 어디 갔어 또?
오.
나 키퍼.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Good.
석현아, 네 왼쪽이 편하면 오른쪽이 편하냐? 왼쪽 해라.
오늘 오른쪽 누르.
왼쪽 해, 왼쪽. 태경이가 왼쪽이야 이제.
아, 이게 좀 기분 나쁜데.
빠른 수고.
아,
동영이 형 포드 안 봐요?
포드가 있어 용병이.
네가 왼쪽 해.
아, 좋았다. 이야, 나이스 홍구.
용병이 감독이니까 말 들어야지. <clears throat>
과연.
근데 뭐 오늘 그게 의미가 있을까?
우리가 뛸 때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
4-1 4-1 아니야 오늘?
니들이 너무 너무.
근데 어제보단 나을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마음 편하게 해.
탑골까지 어떻게 갈 거야?
마음 편하게, 마음 편하게.
처음에 한 4개 먹어.
형 줘야 돼. 너 개인기 그만해 이제.
형이 또 뜬다. 안 좋은 점 또 나오네.
아, 밥 안 먹고 왔는데 배고프다.
야, 나도 안 먹었어. 바나나 2개 먹고 왔어.
회 많이 먹었을 거 아니야.
아니, 그것도 두 접시밖에 안 먹었어.
난 한 접시도 못 먹었어.
아, 하긴 너 졸라 빨리 가더라.
개새끼 때문에.
<laughs>
아우 씨 진짜.
성철이 형 먹고 나왔지?
당신이 먹었어?
<laughs>
내가 나가재 킥보드 타러 가재. 나갔더니 참.
애 이게 다.
아, 배고팠구나.
많이 죽었네.
이러면 안 돼.
아, 진규 형 고생이 많다.
아, 이거를 뭐야, 가네? <laughs> 망건이?
이런 걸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하니까 잘 먹히는 거야.
아, 망건이 확실히 폼이 올라온 것 같은데? 망건이?
형은 지난주에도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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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윤 왔어요? 윤매는 언제 오는 거야? 윤매 안 와? 윤매 온다 하지 않았나?
아무도 없는 곳에.
제일 뛰지 마. 잘했다.
한번 뛰어?
에?
한번 뛰어.
예, 뛰고 있어.
제이 포워드 봐? 어? 제이 어디 봐?
티? 아, 우선 물어봐야 되는데 그거?
왼쪽 배?
가져왔는지? 안 가져왔다면 어떡하려고?
우리 왼쪽 라인 보여주자. 오빠 나 살쪘지?
존내 태시야.
너 근육돼지?
귀여워.
대원아, 너가 2번이야, 2번.
올라오면 되는데. 아이고 올라오면.
컴백이야 이건 무조건.
아유, 잘 쳤다.
아이, 문수 저놈 새끼 저거.
그러니까 자기가 볼을 가지려고 해. 그냥 걷어내면 되는데.
또 가야지.
그냥 걷어내면 되는데. 1쿼터 종료요.
나는
1분 준비해.
휴식 시간을 10분씩 가져가자고.
아마 풋돌이 들어올 거예요.
저것도 자꾸 들어와.
기대해.
가자, 정순 1분.
아유.
근데 지금 1쿼터 뛰는 걸 봐서는 지금 제대로 안 뛰고 있어요.
아, 진국이 형 안 쓰러지겠네. 개고생했어.
이들 다 와야.
저기는
들어가서
가자, 정순 1분.
야, 태우야 유니폼 내놔.
망고마 티좀.
뛰신 분들 조끼 좀 우선 한번 모아주세요.
위에 있는 걸로 들어갈 거, 위에 있는 거.
고생했습니다.
최우진이 1번이에요, 1번. 여기 1번. 이번 쿼터 한번 쉴게요.
진영아, 야 태우야, 이거 네가 입어.
그다음에 골키퍼잖아.
네가 보였던 거.
Thank you, thank you.
야, 가방에 있어.
골키퍼냐, 골키퍼.
야, 너 뛸 거야.
아, 얘가 자, 그리고 준호님이 3번이에요.
형 이거 보세요. 이거 맞나? 지금도 맞네.
이번 쿼터 이게 위에
왜 안 챙겼다 말할 거야 또.
이번에 다음에 들어갈게요.
야, 문수랑 정이 와봐.
그리고 규태님 요번에 포워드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 규태님 저희가 지금 위에 거로 할 건데 4번이에요, 4번. 그다음에 주원님, 정아, 네 친구.
맞거든? 근데 형이
정희 친구가 5번이야, 5번.
안 안에 이미 다
다음 경기. 다음 경기.
아, 좀 이따.
네, 다음 경기. 이번 경기 말고 다음 경기. 그 다음에 태경이 지인.
맞아요? 나이스 나이스.
예. 이번에 들어가야 돼요. 오른쪽 사이드 계속. 6번이야, 6번. 본인 번호 잘 보세요. 야, 다 들어와. 왜 나가 있어?
들어오세요.
그 다음에 수원님.
아 오늘 그거 아니 커피 안 왔잖아.
수원님이 7번.
어제 커피 안 나왔잖아 형.
다음 쿼터.
<laughs>
자, 모이세요.
오세요.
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전 이번 번 다음.
위에 있는 걸로 들어갈 거예요. 위에 있는 걸로. 지금 포백이고 포지션은 4-2-3-1인데 4-5-1이라고 생각합니다. 4-5-1. 우리가 미들이 부족하니까 좁혀서 해. 내려가 이렇게 다 좁혀서 해. 사이드 주면 나 벌리면 태벤 따라가고, 여기도 이쪽으로 공 나오면 뭐야 석현이 들어와서 수비 가담 좀 해주고. 그래서 우리 쟤네 주고받고 하는 거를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들에서 좀 우리 미들 숫자를 많이 뒀으니까 사실상 여기 얘네 두 명은 윙이지만 태벤만 이렇게 올라가고 주만이 약간 미들 쪽으로 들어와서 하는 걸 좀 해. 그래서 우리가 미들 숫자를 최대한 많이 하도록 하고 한 번에 먹으려고 하면 안 돼. 그냥 사이사이 얘기하고, 우리 지금 요번에는 이제 우리 팀원들 많이 들어가니까 얘기 계속해서 콜해주고 사이사이 커버해주고, 그리고 지국이랑 나랑 수비형 아예 쓸 테니까 동아 혼자 쓰고 너무 많이 몰지 마. 애들 발 금방 그냥 상대 그리고 선수 생각 마. 수비수들은 선출이 아니야. 미들 3명하고 왼쪽 윙이 선출이야. 4명이. 그러니까 수비할 때는 최대한 협력해가지고 잘 해주고, 그다음에 말 많이 해주고 많이 뛰면 될 것 같아.
알겠습니다.
우리 이번 목표는 비기거나 이기기.
예.
세 골 넣자.
화이팅 화이팅.
석현아.
뭐야, 검은색 입고 있는 거야?
노란색 했잖아. 아니, 노란색 했잖아.
어.